안녕하세요. 저 변현석 형님이랑 오늘 라이브 하려고 제가 이렇게 멀리서 대구에서 모셔왔습니다. 형님 인사 한번 해주시겠어요?
예, 안녕하세요. 변현석입니다.
살면서 처음으로 라이브 하신다고 해가지고 어, 이렇게 제가 어렵게 대구 지역에 계신 분을 이렇게 멀리 모셔왔어요. 원래는 제가 누구한테 뭐 합방하자, 같이 하자 이런 얘기를 잘 안 해요. 왜냐면 정확하게 뭐 컨셉이나 색깔이 있지 않으면 좀 재미없을까봐. 근데 현석이 형님은 워낙 그 러시아에서 인지도가 <laughs> 상당하신 분이어가지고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여러분들도 저도 궁금한 게 좀 많아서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같이 하게 됐습니다. 근데 저희 이게 시청자들이 대부분 구십오 퍼센트가 독거노총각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나는 이게 오늘 뭐 좋은 거 알려드려도 이 친구들이 뭐 왜 하지를 뭐 할 낀데 이걸 알려줘봤자 뭐.
네. 예, 형님 이게 인생이라는 게 그래도 희망을 갖고 살아야 되잖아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못, 못, 못해도 내가 혹시나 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이런 착각이 있어야 그래도 살아가는 거지.
아, 못해도?
평생 못한다고 생각하면 얘네는 죽-, 죽어야 된단 말이죠.
아, 그렇구나.
<laughs> 예, 그것 때문에 이제 형님한테 얘네는 이제 그걸 여쭤보고 싶은 거죠. 근데 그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게 제가 오늘 여쭤볼 것도 여러 가지 있는데, 아, <laughs> 아, 네네.
그 러시아 얘기는 마지막에 하죠. 그 하이라이트니까 그거는. 그 처음부터 얘기해버리면은, 예.
아니, 아니, 라이브 안 해보셨는데 잘 알고 계신데요. 그럼 형님 그 아무리 착한 컨셉이나 도덕적인 사람도 제가 알기로는 유튜브 뭐 안티나 악플들도 좀 있는데 형님도 이-, 있으세요?
아니, 저는 엄청 많죠.
악플이?
예. 아니, 솔직히 뭐, 운동에 관해서도 그런 것도 있고,
뭐, 네. 시, 그 방법에 대해서 시비 거는?
그런 것도 있고, 또 내가 이 동현 씨가 내 얘기를 했잖아요.
네. 네네.
그거는 솔직히 별로 타격이 안 됐어요.
네.
타격이 안 됐는데, 난세 영웅에서 그거를 편집을 해가지고 올라오면서부터, 그때부터 구독자 수가 빠지기 시작하고, 엄청 빠졌었어요, 그때.
음. <laughs> 빠진다고요? 뭐라고 비난했는데 빠져요?
아니, <laughs> 나이 먹은 사람이 뭐 중앙일동 자랑한다 하면서.
아.
아니, 나는 그래 동현 씨하고 뭐 이래 잘 풀었는데, 그 사람이 편집을 너무 이상하게 해놔뿌리가.
네네. 아.
그 사람 정치 알았을 때 고소하려고 하다가, 고소하려고 하다가 참았다.
네. 근데 지금도 그 뭐 중앙일동이나 이런 거 올라가 있나요?
많죠.
아, <laughs> 아직도 많아요?
많죠. 그게 좀 강렬했나 봐요. 사람들 인, 인상에.
아, 강렬했다.
그리고 난세 영웅에서 내가 그게 올라오는 게 조회수가 삼십만 회가 넘게 나왔어요.
네. 아, 그때 스타가 되셨구나. <laughs> 아니, 왜냐면은 저희는 솔직히 그런 게 이제 정력이나 여자들한테 이렇게 잘 보이는 모습이 뭐 알고 싶으니까. 그 형님 그럼 서양 여자들을 좀 많이 만나보신 거예요?
아니요, 그때 처음이었어요.
아, 처음.
처음, 처음. 그, 뭐라 해야 되노? 그러니까 되게 새로웠어요. 이게.
아, 그 민감 감각이 동양 애들이랑 달라요?
그런 것보다도 평소에 이제 한국말로 얘기를 하잖아요.
네. 네.
근데 그 러시아 여자는 영어도 잘하고 한국말도 잘하고 일본말까지 하더라고. 영어로 대화를 하는데 내가 평소에 들어왔던 말을 영어로 들으니까 그게 되게 신기했어요.
어, 네. 어, 그럼, 예.
참고로 내가 <laughs> 여자들이 내 몸을 보고 내추럴이라고 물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거든?
아, 쓴다고 생각한다, 당연히.
아니, 그런 게 아니고 여자들은 모르잖아요.
예.
약을 쓰는지 안 쓰는지 그런 걸 모르는데, 우리나라 여자들은 내 그 중, 중학일등을 보고 항상 물어보는 게 자연산이냐고 물어봐요.
아, 그런 거에 대해서. 예. 네.
자연산이냐고. 항상 물어봤어요. 단 한 명의 여자도 안 물어본 적이 없어서.
아, 진짜로.
단 한 명의 여자도.
아니, 근데 그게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제가 저 디엠으로 연락이 오는데, 형님이랑 같이 샤워실이나 탈의실에 다니는 그 헬스장 인원들 있잖아요.
아니, 그거는 커지기 전이잖아요. 커지기 전. 차이가 많이 나요.
아, 그게 벌크가 돼요, 그러면?
아니, 그러니까 내가 이걸 얘기 자랑할 건 아니고, 자랑.
아, 자랑이죠, 형님. 자랑인데, 이게 원래는 안 그랬는데 커졌다라는 말씀이세요?
그러니까 나도 왜 그렇게 큰지는 이제 우리 아버지 거 보고 알았지.
아, 이게 크다라는 걸?
변현석은 식당이나 결혼식장에 갈 때나 선글라스 등의 여자를 쓰신다고 들었는데
예. 아니, 우리 아버지가 정말 크거든.
예.
간고에게 여자를 주인공 섭외하기 위해서 한번 해보고 오신 건가요?
그러니까 내가 우리 아버지한테 좋은 좀 유전자를 물려받은 거지.
아, 근데 아까 말씀이 이제 원래 안 커졌다가 커졌다 그랬는데, 이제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가만히 있을 때는 뭐 평범한, 예, 가만히 있을 때는 평범한데,
아, 아, 가만히 있을 때? 아, 아.
내가 이런 얘기.
아니, 그게 아니라 디엠이 와서 형님이랑 같이 헬스장 다니는 애들이 뭐 저한테 내가 샤워실에서 봤다. 근데 간고 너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 자기가 살면서 이 본 것 중에 이 우리 은가 누나 로니 콜먼처럼 <laughs> 이, 이 그 사람은 피부색만 황, 황인종이다. 이런 식으로 저한테 엄청 따지더라고요.
아니, 평소 때는 솔직히 그렇게 별로 차이가 안 나요. 차이가 안 나는데,
그러면 그게 더 이무기가 되면은 더 쏟아버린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수위를 어디까지 얘기를 해야 되노?
그 뭐 단어만 얘기 좀 돌려서 얘기를 하면 돼요.
벨기가 되면은, 벨기가 되면 엄청나죠.
배... <laughs> 아, 그래요?
그러니까 얘기했잖아요.
예.
여자들이 단 한 번도 안 물어본 적이 없다고.
그러니까
항상 이 실리콘 넣었는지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자연빵이냐 이런 거에 대해서 이게 말이 되냐 이런 식으로 이제 따져 물었다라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이제 프로 같은 경우에는 어떤 프로분은 이제 제 거를 보고
네. 프로, 프로는 뭐예요?
몰라요?
아, 아, 프로.
프로.
아, 프로. 아, 프로.
프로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니 뭐 너무 그렇게 디테일하게 얘기하지 말고 프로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를 이제 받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직업, 직업적으로? 아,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예. 프로. 아, 실제 이거는 내가 다,
그, 그 제일 프로들이 제일 싫어하는 사람들이 뭐냐 그러면은 해바라기 하고 큰 사람들, 자기도 일을 해야 되잖아.
네. 예. 아, 예, 예.
예.
다친다.
아, 그렇죠. 병원 가야 되니까.
<laughs> 부상. 아,
프로들까지 거부한 걸로 봐서는, 아, 내가 참, 음, 좀, 이게 크구나.
어.
그때 좀 많이 느꼈죠. 사실, 다른 남자 거를 볼 일이 없잖아요.
아.
목욕탕 가도 뭐 커지기 전이니까.
아, 근데 여자들이 그렇게 하면은 이거 거짓말일 수가 없는데. 근데 형님 이따가 혹시 저희 뭐 이거 상황 안 좋아지면 나훈아처럼 <laughs> 이거 오 분 동안 잠깐 저 내리고 있어야 된다라는 그런 대국민 방송이 돼야 될 수도.
아이, 그, 내가 그런 거를 내가 나이 오십이 다 돼가는데.
예. <laughs>
예.
아니,
그런, 이게 진짜 자랑할 건 아니고, 부모님이 나를 잘 낳아주셔서 그런 거예요.
예. 유전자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공평한 게, 내한테 머리카락을 앗아갔는데, 그런 좋은 좀 유전자를 주셨죠.
네. 네. 어, 근데 머리는 형님 이거 한번 오픈해 주시면 안 되나요?
아니, 뭐, 나 원래 뭐 벗- 벗고 다녀.
아니, 근데 이거를 머리가 그럼 안 나는 건가요?
응.
아니면 자르시는 건가요?
안 나니까 잘 미는, 미는 거죠.
전혀 안 나요?
그러니까 처음에 밀 때는 스물여섯 살 때 이게 탈모가 왔거든요.
예. 예.
탈모가 와가지고 처음에 밀 때는 많았어요.
아, 근데 정력 좋은 분들이 보통 민머리죠?
그런 속설이 있는데
아, 일본 보니까 에이브이 배우들은 다 민머리던데.
아니라 하는 사람도 있긴 있는데.
예. 아, 형님, 잠깐만, 잠깐만, 좀만 더.
예.
아니, 그게, 이게 제가 여쭤보고 싶었는데, 조금 이게 한번 만져보면 안 되나요?
예?
<laughs> 아니, 아니, 이 사람들이 안 돼요.
아니, 아니. 남자를 만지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아니, 그럼 여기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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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 외간 여자가 만지는 것도.
아, 왜? 그럼 안 사람들이 있어요?
예? 아니, 그, 그러니까 이게 여자친구나 이렇게
결혼, 아, 여자친구. 지금은 연애는,
삼 년 됐어요. 유튜브 시작할 때 헤어졌으니까.
아. 그럼 그 사람들도 이, 다쳐서 헤어, 헤어진 거는? <laughs> 네.
다쳐서 헤어진 건 아니고 그냥 잘 안 맞았어요.
안마, 속궁합이 아니라 다른 게요.
왜 그런 말 있잖아요.
네.
예, 뭐라 카노 그거. 흑인들을 만났던 여자들은 다른 남자를 못 만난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흑인을 빼고 변현석을 넣으면 되죠.
아,
변현석을 만났던 여자들은 다른 남자를 못 만난다.
어, 어쨌든 부상 때문에는 아니고, 그냥 이제 성격 차이로.
예. 부상 때문에 아니고 뭐 성격 차이도 있고
그러니까, 그러면은, 뭐 그 여자들인, 그 형수님들은 뭐 이태원에 가서 살아야 되는 건가요? <laughs>
그런 건 아니고 한국, 한국 여자들이었어요.
아니, 근데 진짜 농담하는 게 아니라 그 차이가 너무 많이 나면, 다음번은 남자들부터 이제 사이즈 차이가 너무 많이 나면, 진짜로 남자로 안 느껴지거나 좀 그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예. 그럴 수가 있죠.
네.
남자들 같은 경우에도 동현 씨 지금 차 못 타고 다녀요.
네. 차요?
예.
그 브라부스 지바겐 타거든요.
아, 나는 뭐 차 같은 거 잘 몰라가지고.
아, 그 지바겐 아세요?
아니, 차는 잘 몰라. 하여튼 뭐 좋은 차죠.
아, 네네. 그냥 중간 정도 되는.
어, 그런 차 타고 다니다 아반떼 탈락 해봐요.
네네.
탈 수 있겠어요?
어.
그렇게 생각하면 되죠.
<laughs> 아, 근데 이게 진짜 저는 내가 얘기를 조금 들어봤을 때 장난인 줄 알았는데 이거 진짜야.